이거면 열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망치 뒤에 무릎을 까라고? 아, 이거면 되나? <laughs> 아, 진짜. 별짓을 다 하네, 진짜. 아니야, 아니야. 벤치로 해보자. 벤치로 이렇게 잡아서 열면 쉽게 열지 않을까? 아, 니 좆대로 하세요. 오, 야! 어! 어! 개새끼들, 씨발, 어? 개새끼, 가게 이름 뭐야? 고소할 거야, 씨발놈들. 아, 이거 봐. 이거 봐. 주둥이가 생겼어. 야, 이 새끼 이제 말도 할 수 있어, 이제. 어, 곤니치와, 어, 뭐, 고마워, 아, 아리가또. 아, 아까 해봤는데, 뭔가 자꾸 지지직 소리 나서 무서워서. 상남자 특 벤치로 콜라 땀. 아, 얘 입 찢었어, 야. 그 뭐냐, 구개염 걸렸어. 옆으로 잡고 비틀으라고? 야, 이거 이렇게 하면 맞냐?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아니잖아! 제대로 되고 있었는데, 씨! 아, <laughs> 진짜 짜증나, 씨발. 아니, 똑바로 설명을 해야지! 아니, 벤치, 옆부분으로 들고, 옆으로 들고, 옆으로 이렇게 들고, 위쪽으로, 아, 위쪽으로 이렇게 비틀라고? 똑바로 설명해야지! 씨. 아, 아! 아! <laughs> 너무 병신 같아.
아, 씨발, 병신 같아, 진짜. 아, 진짜. 다 식었어, 씨발. 존나 미지근해. 존나 미지근해. 아.